자, 금일 무료단타 종목 한솔로지스틱스 간단하게 브리핑 해보고 오늘 공부해볼 종목이죠. 동방과 한솔로지스틱스 요소수 관련해서 좋은 정보 녹아냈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무료단타 이벤트 중입니다. 저희 채널 구독해주시고 010-7912-8657로 단타, 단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한 주간 단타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쉽게 돈 벌게 해준 무료단타 종목은 한솔로지스입니다. 오늘 6.28%에 190만원 수익을 안겨다 줬는데요. 계속해서 제가 매일 5% 이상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데요. 월요일 갤럭시 아모니트 170만원, 화요일 세종메디칼 300만원, 이렇게 벌써 이번 주 660만원 정도의 수익이 났습니다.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도 함께 수익을 보셨을 텐데요. 이렇게 급등 가능성이 높은 당일시장 주도주로만 선별해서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바쁘신 분들 그리고 손이 느린 분들도 쉽게 매매하실 수 있게 시초가에 매수해서 10분 안에 급등하는 종목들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이벤트 참여 방법은 저희 채널 구독해주시고 아래 번호로 단타, 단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 보내드릴 테니까 시초가에 매수하셔서 5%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면 되겠습니다. 금일 무료 단타 이벤트 종목 한솔로지스 보시겠습니다. 물류 관련주는 항상 어떠한 공급 이슈가 있을 경우 제일 먼저 관련주로 묶이기 때문에 상승을 포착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지속성장 가능성 있는 재료는 상승이 나오기 때문에 매의 눈으로 항상 관심을 갖고 있어야 된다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최근 요소수 품귀현상 때문에 계속해서 뉴스가 나오고 있는데요. 중국의 의존도가 97%에 달하는 요소수 주유소를 돌아다녀도 없다. 그렇기 때문에 물류 대란이 우려된다는 뉴스가 이렇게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요소수는 디젤 차량 필수 보충제로 볼 수 있는데요. 배출가스 저감 장치가 달려있는 차량에는 무조건 유로 6에 부합되는 규제에 따라서 요소수가 필수 조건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요소수는 주기적으로 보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연료와는 별도로 계속해서 사용이 필요되는 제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물류 공급망에 차질이 예상되어 금일 한솔로지스틱이 급등을 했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바닥권에서 갭상승으로 장을 시작을 했는데요. 매눈으로 제가 지켜봤을 때 금일 동시호가 3% 넘는 수급이 들어오는 것을 확인하고 시초가에 매수 사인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장중 막대한 거래량과 함께 10분 만에 14% 급등을 한 걸 볼 수 있습니다. 계좌 보시면 오늘도 6.28% 190만원 수익이 났습니다. 단타라고 문자 주셔서 한솔로지스 매수하신 분들 오늘 손맛 제대로 보셨을 텐데요. 수익 정말로 축하드립니다. 이처럼 바쁘신 분들이나 손이 느린 분들도 시초가에 매수해서 5% 수익권에 매도 걸어만 두셔도 수익이 날 수 있게끔 해드리고 있는데요. 구독자 이벤트로 제가 무료로 단타 종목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시초가에 매수하셔서 5% 수익권에 매도 걸어만 두시면 됩니다. 이렇게 안전하게 돈 버실 수 있도록 매수 매도 사인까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아래 번호로 지금 바로 단타, 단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앞서 제가 언급해드렸듯이 계속해서 요소수 품귀현상이 대두되고 있는 가운데 이와 관련된 수혜주로 물류 공급망 혜택을 받고 있는 물류 관련주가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뉴스를 보시더라도 요소수가 없는 품귀 현상 때문에 화물차가 멈춰선다 이런 내용이 있고요.
중국산의 원료를 97%나 의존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국내 요소수 시장이 마비가 되었다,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다른 뉴스를 보시더라도 요소수 품귀 대란, 화물차 멈춰서나 내용 똑같죠. 자, 12,000원에 밖에 안 하던 요소수가 70,000원까지 사재기를 통해서 이렇게 올라간다는 얘기가 있고요. 디젤 경우에 차량 필수품이 요소수가 중국 전력난으로 수출 금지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품귀 현상이 이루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큰 대형차 같은 경우는 매일 요소수를 채워야 하기 때문에 이 같은 공급 차질이 길어질 경우 물류 운송은 올스탑 될 수 있는 이런 악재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더 디테일하게 사진으로 제가 설명을 드리면 디젤 차량의 경우 자, 필수 보충제로 자, 옆에 보이죠? 자, 요소수를 넣는 그러한 캡이 쓰여진 구멍이 있습니다. 자, 이걸 통해서 주기적으로 연료와는 별도로 이렇게 계속해서 보충을 해줘야 되고요. 대형 화물차 같은 경우에는 자, 매일매일 사용되기 때문에 품귀 현상에 대해서는 택배 공급 문제가 생길 수가 있겠죠. 자, 유로 6에서 전 세계적으로 배출가스 규제를 하고 있기 때문에 꼭 디젤 차량, 이 마크 보이시죠? 유로 6가 박힌 차량에는 꼭 요소수를 정기적으로 사용을 해야 된다. 물류운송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대형 트럭이 운송에 차질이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류사 가격이 올라갈 수도 있고 거기에 따른 매출 증대를 예상할 수 있습니다. 왜냐? 물류 비용이 올라간다. 결국 돈을 내는 건 누구다? 수요자, 소비자입니다. 아시겠죠? 여기에 더해서 문 대통령 물류 차질 세계 경제 최대 불안 요인 공급망 안정시. 자, 글로벌적으로도 지금 물류 대란이 있기 때문에 이게 국내에만 국한된 게 아니라 계속해서 물류 관련한 자, 이슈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요. 또 다른 뉴스를 보시면 자, 컨테이너죠. 자, 미국도 물류난의 벌금 폭탄까지 맞고 있고요. LA죠. 세계 최대 항구 중에 하나인 LA에 보시면 컨테이너가 쌓여있어요. 적재되었기 때문에 이것을 다 옮기기에는 자, 운송사의 수요가 적어져서 가격이 많이 올라갔습니다. 거기에서 제일 혜택을 받는 분이 바로 물류 및 운송사가 이러한 수혜를 얻을 수 있다. 자, 왜냐면 전체적으로는 악재라고 비춰질 수 있지만 시각을 다각화시켜야 됩니다, 여러분. 결국 수익을 내는 건 누구냐? 바로 물류 및 운송사이기 때문에 이런 수혜를 얻을 수 있는 자, 물류 관련주가 상승 모멘텀으로 전환을 했다. 그리고 상승 흐름으로 유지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셔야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제가 시각을 다각화로 접근을 하셔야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선별한 종목 무료로 한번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주저하지 마시고 숫자 7, 자, 7로 자, 문자 주시면 따로 제가 분류한 악재 속에도 자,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들 분별해서 여러분들께 무료로 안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꼭 문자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한솔로지스틱스를 보시면은 1994년 6월 한솔유통으로 설립된 물류 전문회사죠. 그래서 컨테이너 운송, 트럭 운송, 해상, 항공 forwarding, W&D, 물류 시스템, 산업별 물류 서비스 등을 정한 종합 물류 서비스 회사입니다. 재무를 보시더라도 코로나 이후로도 계속해서 매출이 증대하는 것을 볼 수 있고요. 2021년 또한 계속해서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영업이익 또한 계속해서 흑자 크게 내고 있는 현황입니다. 물류 관련주는 항상 공급 이슈가 있기 때문에 주가의 등락폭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만 대부분의 호재 소식 때문에 흐름 자체가 상승의 흐름을 유지하고 있으며, 차트를 보시면 3,800원부터 약 5,200원 정도의 박스권을 형성하면서 횡보를 하고 있는 흐름입니다. 그리고 오늘 요소수 재료와 함께 갭상승으로 크게 상승을 한 걸 볼 수 있는데요. 자, 큰 거래량과 함께 전고점 터치를 시도했으나 전고점 5,750원이죠. 전고점 터치를 시도를 했으나 실패하고 현재는 5에서 5%대 유지를 하면서 새로운 박스권을 형성할 그러한 끼를 보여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당분간 재료가 소멸되기 전까지는 5,200원대죠. 5,200원대와 5,500원 이 사이를 박스권을 형성하면서 놀아줄 것으로 보이고요. 다시 한번 전고점 터치가 있을 경우 내려와서 지지를 5,200원대를 하는지 한번 보시고요. 그래서 여기서 수차례 전고점 터치를 실패를 한다면 당연히 이렇게 내려올 거고요. 5,200원을 지지하는지 한번 보시고요. 그게 안 된다면은 더 내려와서 보수적으로 5,000원, 5,000원 근방에서 다시 한번 좋은 재료와 함께 상승의 여지가 있는지를 보셔야 됩니다. 하지만 당분간은 요소수랑 물류 대란, 이러한 물류사의 호재로 인해서 계속해서 상승 박스권을 유지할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하지만 이러한 국가적인 문제는 금방 정부를 통해서 해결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글로벌적이죠. 그러니까 다 같이 정부가 합심해서 이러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서 빨리 복귀할, 회복할 확률이 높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지금 공매도의 대차잔고가 지금 77조 원이나 쌓여 있고요. FOMC 테이퍼링 아직 11월 달에 발표를 안 한 상황이고요. 자, 디폴트, 미국 부채 디폴트가 12월까지 쌓여 있다. 자, 연기를 했죠. 더 이상 미룰 수가 없는 상황에서 인플레이션과 금리 인상, 그리고 대주주 회피 물량까지 12월에 쏟아져 나올 수 있는 확률이 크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걸 좀 더 보수적으로 접근하셔야 되고, 방망이를 짧게 잡으셔가지고 당분간은 호재가 있겠지만 너무 길게 이 상승 흐름의 기쁨을 유지할 수는 없겠다라고 좀 생각을 어느 정도를 하셔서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밤새도록 분석자료 및 시나리오를 준비를 했습니다. 매수매도 타점까지 준비를 했기 때문에 이러한 시나리오 공유받고 싶으신 분들은 010-7912-8657로 숫자 0, 0으로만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지금 요소수 관련해서 매수매도 타점까지 알고 싶으신 분은 요소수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오늘의 깜짝 퀴즈입니다. 이번 11월 1일부터 4일까지 국민의힘 대선 후보는 누구로 예상하시나요? 여러분들의 예지력을 믿습니다. 예지력. 퀴즈의 정답을 알고 계신 분들은 아래번호로 숫자만 보내주시면 정답을 맞추신 분들 추첨해서 무료 단타 참여 일주일, 어마어마하죠? 일주일 이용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